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초이스데이 특가로 미니PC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번 특가는 정말 미니하게 작지만 maxi하게 큰 혜택을 주고 있어요. 자, 이제 우리의 지갑을 미니하게 만들 시간이에요. 첫 번째로 GMKtec G3 미니PC를 보시죠. 이 녀석 원래 104.75달러였는데 코인 할인, 코드 할인, 카드 할인을 다 적용하면 무려 80.71달러로 뚝 떨어집니다. 마치 다이어트에 성공한 것처럼 가벼워진 가격이죠. 두 번째 모델은 GMKtec G2인데 이건 DDR5 램을 탑재했어요. 122.88달러에서 99.88달러로 가격이 내려갔습니다. 100달러 미만으로 DDR5를 얻을 수 있다니 이건 정말 초이스가 아니라 슈퍼 초이스네요. 세 번째는 채트리 T9 미니 컴퓨터예요. 91.48달러에서 83.48달러로 내려갔는데 RGB까지 달려있어요. 이 가격에 RGB라니 알리익스프레스가 우리를 위해 크리스마스 트리를 준비한 것 같아요. 네 번째, GMKtec K6는 좀 더 고사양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이에요. AMD R7 7840HS를 탑재했는데 가격이 378.08달러에서 309.3달러로 떨어졌어요. 이 정도면 초이스가 아니라 prime choice입니다. 다섯 번째 GMKtec M6는 233.06달러에서 195.73달러로 내려갔어요. 200달러 미만으로 AMD R5 6600H를 얻을 수 있다니 이건 마치 로또에 당첨된 것 같은 기분이에요. 여섯 번째 SOYO M2 플러스는 99.17달러에서 77달러로 떨어졌어요. 이 가격이면 정말 소요 없이 구매할 수 있겠어요. 일곱 번째 FIREBAT AK2 플러스는 100.57달러에서 76.57달러로 내려갔어요. 이 가격에 파이어뱃을 살 수 있다니 정말 핫한 deal이네요. 여덟 번째 MLLSE 미니 PC는 127.26달러에서 102.99달러로 떨어졌어요. 와이파이 6에 블루투스 5.2까지 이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이면 정말 MLLS임을 쎄하네요. 아홉 번째 GMKtec G5 누크박스는 123.86달러에서 98.39달러로 내려갔어요. 100달러 미만으로 DDR5를 얻을 수 있다니 이건 정말 넉넉하게 좋은 deal이에요. 마지막으로 GenMachine 게임용 미니PC는 127.90달러에서 103.63달러로 떨어졌어요. AMD 라이젠 7 4700U를 탑재했는데 이 가격이라니 정말 general하게 좋은 machine이네요. 자, 여러분. 이렇게 10가지 미니PC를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세요? 이 특가를 놓치면 정말 미니하게 후회하실 거예요. 지금 바로 알리익스프레스로 달려가세요. 여러분의 지갑은 미니해질지 모르지만 얻게 될 가치는 maxi할 거예요. 행운을 빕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